안녕하세요. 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끈다. 허경영 씀. 서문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본서는 우주 통할자이자 본체인 천신으로부터 화신한 신인 허경영이 주도하는 영성시대의 도래를 예고한 책이다. 이 책에서 나는 내가 이 땅에 온 목적과 이유가 무엇인가를 밝힌, 밝혔다. 그리고 이를 이루기 위해 하늘로부터 가지고 온 많은 능력, 즉 축복과 천사, 초우주 영적 에너지 등 영적 초능력을 소개하고 설명하였다. 내가 주는 축복, 천사, 수명, 초우주 영적 에너지나 내 이름, 내 사진 등에서 발휘되는 능력 등 영적 초능력은 내가 하늘의 목적을 이루는 방편으로 가져온 것이지만 앞으로 건강을 비롯하여 인간의 일상생활과 기업 경영 등 인간생활 전반과 사업에까지 접목되면서 인간의 삶과 문화에 거의 절대적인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이다. 나의 영적 초능력은 진정한 영성의 핵심으로 나의 영성이 들어가지 않고는 인간이든 기업이든 시대 흐름과 경쟁력에서 뒤떨어지는 때가 목전에 와 있는 것이다. 나의 영성이 화두요 시대 정신이 되는 영성시대가 전개되는 것이다. 나의 영성으로 세계인의 관심이 집중되면서 영성의 주체인 내가 있는 우리나라는 전 세계 사람들이 몰려들게 되며 특히 하늘궁은 축복, 천사, 초우주 영적 에너지 등을 받으려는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어 전 세계의 부가 모여들게 될 것이다. 자연히 우리나라는 부유해질 수밖에 없다. 또한 이 책에서 나는 우주와 인간의 많은 비밀을 밝혀놓았다. 따라서 이 책을 통해 인간들은 우주 창조의 주체만이 알 수 있는 우주와 지구, 생명체의 여러 비밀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신이 과연 존재하는지, 우주는 어떻게 생성되었으며 지구와 인간을 창조한 이유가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다. 또 인간이 왜 지구에 태어나 유한한 삶을 살다가 죽음을 맞게 되는지, 왜 인간들이 평등하게 태어나지 않는지에 대해서도 이해하게 될 것이다. 아울러 죽음의 의미와 죽음 뒤의 세계에 대해서도 알게 될 것이며 결국 인간은 무엇을 목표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런데 이 책에서 더욱 유념해야 할, 보아야 할 것은 신인이 온 시기에 인간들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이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접하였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많은 생을 거듭하여 살아오면서 좋은 일을 많이 하고 복을 많이 지었다는 의미이다. 인간이 창조주의 화신인 신인을 만나는 것, 신인을 알게 알 기회를 얻는 것은 절대 우연히 일어날 수 없기 때문이다. 신인을 알게 됨으로써 수억급 윤회의 사슬에서 벗어나는 것은 물론이고 지구보다 차원 높은 우주의 또 다른 별 정도가 아니라 지고의 진선미의 세계, 우주의 중심별인 벽궁 백궁 세계로 단박에 옮겨갈 수 있는 백천만급 난조의 기회를 맞았기 때문이다. 말과 글과 도가 끊어져 도덕성이 땅에 떨어지고 이기주의가 난무하는 어느 도단의 현시대에 일찍이 동방예의지국이라 불리었던 우리나라는 풍수지리적으로 새 시대를 낳는 자리요 지구의 핵으로서 인류의 도덕성을 회복하고 모든 인류가 공존 공영할 수 있는 정력시대를 열어가는 세계 선도국의 사명을 띠고 있다. 물론 이러한 사명을 이루는 데는 신인인 내가 그 중심에 서게 된다. 신인은 바로 인도의 시승 타고르가 말했던 동방의 등불이며 이육사 시인이 노래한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다. 바야흐로 신인은 천군 천사를 대동하고 한민족을 이끌어서 하늘의 공의로 지구촌의 공존공영의 새로운 질서를 정립하고 지상낙원의 대역사를 펼쳐나갈 것이다. 정력시대는 하늘에서 온 완전한 지혜자인 신인이 인간의 이기심과 무분별한 개발로 초래된 환경재앙을 막고 지구 환경을 바로잡으며 무차별, 무국경, 무전쟁을 핵심으로 하여 세계 통일을 이룸으로써 그동안 인류가 반복해온 극한의 대립과 투쟁의 상극을 끝내고 상생과 화합의 화이부동 세계를 구현하는 시대이다. 이러한 정력시대를 맞아 한민족은 나와 함께 새 시대를 열어가는 주역으로 신인의 뜻에 동참하여 그 사명을 다할 것이다. 신인이 지상에 온 것은 세계를 통일하여 지구촌의 물질사적, 정신사적, 환경사적 위기를 해결하여 지상 낙원을 건설할 뿐만 아니라 인류를 제도하기 위한 목적이 있다. 나의 이름 허경영은 복 있는 자들을 위한 우주 암호로서 부르는 자마다 소망을 이룰 것이다. 나의 뜻에 함께하는 자는 인간으로서는 더 이상 지을 수 없는 최고의 복을 짓게 될 것이다.
무상심심미묘법 급급만급 난조알 악은 문견 덕수지 원해 신인 진실이 더없이 깊고도 미묘한 법은 급급만급에도 만나 뵙기 어렵습니다. 이 제가 이제 듣고 보고 받아서 간직하겠사오니 원컨대 신인의 진실한 뜻을 알게 하소서. 이 책은 불교의 게송을 빌린 표현인 위 글과 같은 마음으로 대해주길 바라며 하늘의 지복과 대지혜가 담긴 본서를 읽는 모든 자마다 소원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 경기도 양주시 장흥면 석현리 이백사 하늘궁에서 신인 허경영. 좋은 하루 됩시다. 감사합니다. 허경영.